중국구매대행은 왜 시작했어?
작년에 이제 학생이었을 때, 지금도 학생이긴 한데요.
어, 지금도 학생이지?
네. 작년에 이제 아버지 사업이 이제 부도가 나셔가지고 당장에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가정을 어떻게든 제가 다시 리프팅을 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스타트업에서 인턴을 했는데, 인턴을 하고 알바를 2개를 더 했어요. 평일에 영어학원 강사했고 주말에는 뭐 치킨집이나 뭐 카페 이런 거 해가지고 한 달에 제가 140만 원을 벌었거든요.
음,
근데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빚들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140만 원 가지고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업을 뭘 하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래서 신사임당 TV 보고 스마트 스토어를 해야겠다.
역시 신사임당.
역시 신사임당 <laughs> 했는데, 도저히 제품 하나 소싱하는데 100만 원, 200만 원을 쓸 자신이 없는 거예요. 통장에 돈이 50만 원밖에 없으니까.
그렇지. 부담 가지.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구매대행이라는 거를 강의를 하시던 분들이 유튜브에요. 그때도 똑같은 무재고, 무자본, 뭐 노트북, 디지털 노마드 이런 키워드로 강의를 하셨어요.
노트북으로 절대 안 돼.
나 절대 안 되죠. <laughs> 그래서 이 정도면 내가 회사를 다니면서 퇴근하고 짬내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1년간 진짜 돈 없어가지고 구매대행 돈 필요합니다, 여러분.
네.
무자본 아니에요. 그래갖고 엄청 고생했고 경찰서도 갔다 왔고 법원도 갔다 왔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한 번쯤 가는 거지.
다 이렇게 갔다 오고 이렇게 해서 연말까지 운영을 했죠. 그 사이에는 돈이 너무 부족하니까 강의도 했고 뭐 꽤나 높은 시급의 강의도 했었고 그룹 강의도 했고 개인 강의도 했고 이렇게 해서 왔는데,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 강의를 위해서 매출이 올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아, 그치.
그러니까 내가 3천만 원을 찍은 게 9월 달이었는가? 10월 달이었는가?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다.
그때 월 3천을 찍었는데 12월까지 매번 3천에도 안 올라가는 거예요. 나는 진짜 하루 종일 일을 하는데. 근데 강의를 하려고 그러면 매번 똑같은 강의를 할 수가 없잖아요.
발전이지.
그럼 셀러가 발전이 있어야지 내 강의의 질도 높아지는 건데 맨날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한 달, 뭐 세 달, 네 달 내내 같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냥.
어. 사람이 그럼 미친다?
네, 그러니까 원래도 성장에, 나라는 사람의 성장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인데 이렇게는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대행을 접고 강사로 전향을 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진짜 이걸 통해서 사업을 해볼 것이냐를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근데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사업을 해보기로 결정을 한 거죠. 나는 사업가가 되겠다. 나는 구매대행을 통해서 회사를 만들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이제는 혼자서 하던 구매대행을 싸그리 갖다 엎어버렸죠.
어,
싸그리 갖다 엎어버리고, 제가 이제 사용하는 사내 툴도 만들고, 그리고 사내 매뉴얼도 만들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알바들한테 효율적으로 일을 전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을 효율적으로 뽑아서 관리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시스템적인 고민들을 정말 많이 했죠.
어,
이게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를 거의 밤을 샜고, 그 3, 4개월 동안 매출 뭐 곤두박질 쳤죠. 뭐 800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3천만 원짜리 매출이 3,200인가 300이 이제 최고 매출이었는데 혼자서 했을 때 뭐 800만 원대까지 떨어지고, 그래도 신경 안 쓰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계속 이제 우울해지죠. 이제 강의도 다 끊겨버렸고 이제 매출도 계속 떨어지고 남들은 뭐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나는 지금 삽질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도 내 목표는 사업을 만드는 것이었기 때문에 거기에만 집중했어요.
음,
집중을 하고 이제 직원을 또 구하고 이제 제가 만든 시스템이 워킹하는지 계속 테스트하고, 물론 많이 돌아갔죠.
음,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고 계속 돌아가고 지금도 계속 업데이트 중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작년 12월 말쯤에나 이제 새로 사업자를 만든 거죠. 이 새로 사업자를 만들어서 이걸 내가 만든 이 시스템을 워킹하는지 파악을 하겠다 해서 만들었는데, 반대로 이제 제 거 매출 떨어지는데 새로 만든 사업자에서 매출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그때 그랬지?
네, 그래서 한 달에 1,000만 원씩 계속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1,000만 원, 1,500만 원, 뭐 많게는 2,000만 원까지 매출 계속 올라서 지금은 이제 8월에는 보통 떨어진다 그러는데 저는 8월에도 또 오를 것 같아요.
음, 음. 좋겠다.
<laughs> 또 오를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계속 사내의 시스템을 만들어 가는데, 회사 시스템을 만들어 가는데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사실 구매대행 실무는 거의 하지 않고 경영만 좀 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새로운 사업을 추가를 할까, 이걸 어떻게 하면 직원들이 많은 스트레스를 느끼지 않고 직원들이 편하게 수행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하는 거지, 어떤 아이템을 올릴까 뭐 이런 고민들, 아이템 민원가 어쨌네 저쨌네는 저는 신경 쓰진 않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만들어 나가는 중이라서 저도 아직 계속 발전해야 되는 거죠 뭐.
음, 그치. 음. 그 CEO라는 위치가 뭐 말이 CEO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의문점을 이제는 풀어나가야 할 위치가 아닐까. 저도 항상 그런 생각밖에 안 해요.
그렇죠. 다른 셀러들보다도 유독 형님이랑 친한 것도 직원을 두고 결국에는 경영에 대한 고민들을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먼저 경영을 시작하셨으니까 회사를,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는가, 직원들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 이런 고민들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도 우리 직원들의 어떤 걸 하나를 추가하려고 그러면 저희 회사 한 달에 한 번씩 뭐가 대대적인 개편이 있거든요.
음,
지금 제가 뭘 하나 하자 그러면 직원들이 벌써 막 아이언 실색을 하죠. 제가 뭐 하자 그러면 한 달은 야근해야 돼요. 뭔가가 이제 혁신적으로 바뀌어야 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원들은 저를 믿고 따라와주고 있고, 우리가 계속 매출로서 증명을 하고 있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하자고 던져놓으면 직원들이 어떻게 그걸 다 합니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먼저 들어가서 시행착오를 다 겪은 다음에 이걸 어떻게 매뉴얼을 만들어서 시스템을 만들어서 직원들이 뭐 큰 스트레스를 느끼지 않고도 하던 일에 하나만 추가해도 이게 굴러가도록 만드는 게 제 역할인 거죠.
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많이 컸다 그래도.
<laughs> 그죠?
네. 이 친구 저랑 이제 안지 딱 1년 됐거든요.
구매대행 초보였을 때.
예, 처음 왔을 때 이제 풋풋했던 대학생이 이제는 직원들과 함께 자기 회사를 꾸려나가는 그런 CEO가 됐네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저희 직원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바라는 거는 배우고 싶다는 거거든요. 다 어리니까, 저보다도 어리니까 직원들이. 저도 배우러 엄청 많이 다녀요. 회사에서 번 돈 다 배우는 데 쓰고, 막 선배님들 만나러 다니고, 책 읽고 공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직원들한테 알려주고, 뭐 꼭 실무가 아니더라도 경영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마인드적인 부분까지도 다 케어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제 분야뿐만이 아니고 다른 분야의 선배님들까지 많이 만나러 다니고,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아끼지 않고 써버리는 타입이고.
맞아. 그럼 마지막으로 구매대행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조언 같은 거.
음,
왜냐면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이 뭐 그냥 영상만 유튜브만 보고 뭐 내 영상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탈잉일 수도 있고 뭐 클래스 101일 수도 있고 그런 영상만 보고 너무 그냥 안일하게 뭐 하루에 리스팅 하나 두 개만 해서 그냥 왜 매출이 안 나나요?
음, 네, 그쵸. 음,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 자기는 절박하대.
음,
근데 우리는 이미 해왔으니까 좀 꼰대 같지만 우리는 해왔으니까 절박함이 안 보여 사실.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조언이나 아니면 따끔한 충고 한번 해주세요.
그쵸. 그쵸. 그런 분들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 아이템들만 헌팅하러 다니시는 분들.
아,
제 옆에도 붙어있는 분들 많이 있는데 조만간입니다.
<laughs>
네, 조만간 마진 5%로 한번 싹 다 털어버릴 거예요. 여러분들 반품 지옥 빠지고 싶지 않으시면 지금 당장 떨어져 나가세요. 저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구매 대행을 하면서 규모가 커지고 한 달에 뭐 천 몇백 개씩 보내는 사람이 되니까 가능해진 거예요.
맞아. 그때랑 이때랑 다르지.
다르죠. 왜냐면 밀어주시니까 다 거래처에서도 나를 밀어주고, 그러니까 내가 워낙 잘 파니까 거래처에서도 밀어주고 배대지에서도 밀어주고 마켓에서도 밀어줘요.
음, 음, 그치.
밀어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은 진짜 반성하셔야 돼요. 왜냐면 본인이 실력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서 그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저는 그 진리를 믿어요. 돈은 실력대로 번다. 근데 남의 아이템에 기생해서 이렇게 파시는 분들, 또 남들이 이거 파니까 나도 올리면 팔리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할 자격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차라리 디지털 노마드 하고 싶으면 블로그 하세요.
음,
블로그 하시는 거는 차라리 지재권이나 상표권에 대한 문제도 적고, 그리고 내가 어쨌든 구매 대행을 하는 거는 내 인풋이 있어야 아웃풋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리스크도 적어요.
음,
그렇게 해서 디지털 노마드를 하고 싶으신 분들, 부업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거 하시고요. 구매 대행 하실 거면 적어도 이제 사업가의 마인드로 내가 이거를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이런 마인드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안 그러면요, 어느 순간부터는 좀 그런 현타를 느끼실 거예요.
음,
내가 이렇게나 일하고 있는데 매출이 안 나오고. 저한테 물어봐요. 상품 등록을 어떻게 하는 건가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합니다. 네. 왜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면 본인이 찾으셔야죠.
음,
네. 본인이 찾으셔야 되는 거고, 그거 이제 하나 말씀드리면 어느 강의를 가도 그런 노하우는 알려주지 않아요. 저는 뭐 제가 만약에 제 노하우를 알려줄 테니까 컨설팅 비용 지불하겠다 그러면 저는 150만 원 줘도 할까 말까 해요. 왜냐면 이 구매 대행으로 이미 많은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1,500만 원씩 뭐 이렇게 벌고 있는데 150만 원이 당장 큰 돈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는 본인이 여기저기 다니고 귀동냥 듣고 계속 테스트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해서 찾아 나서야 되는 거예요. 그냥 본인 실력을 쌓으시는 거에 좀 집중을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시간이 필요하지.
그렇죠. 저도 1년 내내 아직까지도 가지고 있는 습관이 카톡방에서 제가 모르고 있는 내용이 나오면 다 캡처해가지고 저녁에 다 읽어요.
오, 이런 변태 같은 성향이.
저 아직까지도 그렇게 해요. 예, 직원들도 알려줘야 되고 <clears throat> 나라고 다 하는 건 아니니까.
그치, 그치.
저도 아직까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해보시고 연구를 해보시고. 아, 그리고 그분들이 있어요. 구매대행이 상품만 올리면 팔리는 줄 알고 돈을 안 쓰시는 분들.
아,
저도 사실 이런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뭐 1,000만 원? 그 이상도 썼고, 그리고 시행착오 비용이나 뭐 벌금 낸 거나 뭐 합치면, 예, 그렇죠.
2, 3천 썼겠지.
뭐 저번 달에 저 반품 비용이 800만 원 나왔어요. 그래서 바꿨잖아요, 형네로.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시행착오도 다 겪어가면서 하셔야 되는 거죠, 본인들이.
이 친구가 운영하는 단톡방이 있어요. 뭐 이 친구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친구 단톡방에 들어가서 활동하세요. 근데 뭐 그냥 다짜고짜 들어가서 셀러봇님 질문이 있습니다 이러지 마시고 친분도 좀 쌓으시고, 워낙 이쪽 시장에 견제가 많으니까 너무 그냥 견제하고 들어가지 말고 뭐 그냥 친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둘이 친해진 것처럼 저도 다른 셀러들도 많이들 이제 청년 셀러들이 많이 이제 크루처럼 생겼으면 좋겠어요. 저희 배대지를 무조건 써야 된다가 아니라 그냥 같이 뭔가 정보를 공유하고 이렇게 뭐 같이 이렇게 고충도 공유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 이렇게 안지 1년 됐고, 부대초님도 이렇게 셋이서 같이 안지 1년 됐죠. 부대초님이랑도 가끔 같이 이렇게 교류하고 좋으신 분이니까 저희는 어차피 프로그램 헬퍼로 성장한 아이들입니다. <laughs> 부대초님 보고 있나?
<laughs>
<laughs> 듣고 있나 부대초? 어쨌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 <laughs>